서강대학교 평생교육원이 프란치스코 교황 방한 이 주년을 기념해 마련한 프란치스코의 행복 십 계명 삶의 매듭 풀기 강연이 어제 첫 막을 올렸습니다. 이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황 방한 이 주년을 맞아 교회 안팎의 각계 전문가들을 초빙해 함께 행복해지는 법을 찾는 프란치스코의 행복 십 계명 삶의 매듭풀기의 첫 강연자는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입니다. 직접 개강미사를 주례하고 강론 시간을 이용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강연 주제는 자비의 특별 희년 선포의 의미와 우리의 자세. 유주교는 강의에서 자비는 하느님의 사랑을 표징하는 그리스도교 신자의 신분증이라며 하느님 자비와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각자 하느님 앞에서 전보다 더 자비로워졌는지 한번 성찰해 봅시다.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 더 자비로워져야만 합니다. 자비는 우리 하느님의 신분증입니다. 사랑, 자비란 단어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그리스도교 신자의 신분증입니다. 자비롭고 사랑스러우면 그리스도 신자가 맞지만 자비롭지 못하고 사랑이 없다면 우리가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어 자비는 우리 삶의 핵심이 돼야 한다면서 자비에서 비롯된 하느님 사랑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돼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가져오신 것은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의 관계가 바로 교회의 본 모습이 되어야만 됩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느님의 아버지고 한없이 자비로우신 분이고 사랑이시니까 우리에게 있어서도 언제든지 사랑이 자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은 마음속 깊이 언제 어디서든 결코 잊어버리서는 안 되는 우리 신앙의 본질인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란치스코의 행복 십 계명 삶의 매듭풀기 강좌는 여름방학 기간을 제외하고 오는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매주 월요일 오전 열 시 서강대학교 이냐시오 강당에서 총 열한 차례에 걸쳐 열립니다. 십육일에는 최진석 서강대 철학과 교수가 내 방식의 삶을 살되 타인도 자신의 삶을 살게 두자라는 주제로, 삼십일에는 서강대 유기풍 총장이 타인에게 마음을 열자란 주제로 강단에 섭니다. 이어 대흥사 일지암 주지 법인 스님과 소설가 공지영 씨, 평화방송 평화신문 사장 안병철 신부, 개그맨 이동우 씨 등 각계 인사들이 다양한 주제로 잇따라 강연을 펼칠 계획입니다. 피비씨 뉴스 이정훈입니다.